미나, 수민, 야나, 지현 채원입니다. 이번에 시크릿 넘버 신곡인 탭 너무 기대되지 않나요? 네. 네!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? Let's go! 타다 음, <laughs> 아, 쁘다 우와! 오, 어, 어, 맞잖아? 알릴드. 와우! 와 이쁘다 멜로디가 너무 좋아요 와입이번었다 역시 g d r a 너무 예쁘시다와예쁘시다 와우, 쥬우우우우우우우우우우우요우 너무 우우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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 와우, 이어 와우, 내 파이어. 와우, 내이어 와우, 내파 와우, 와우, 이와내가이어우내 와우, 내파 와우, 와 와우, <laughs> <laughs> 아! 와! 와! <laughs> 래 와렛와와 대박 완전 예쁘시다 바뀌는 거와 와우 와 어떤 일치하니까 바뀌는 거 대박 시스템와 어떤 옷을 입어도 다잘 어울리시는 것 같아요 오, 와, 짧지, 짧 중독성이... 와, 아, 와, 와, 너무, 멋있다. 진짜 예쁘시다. 어, <오>. <laughs> 진짜 예쁘시다파트 역시... <laughs> 예쁘시다. 오, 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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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아. 우와. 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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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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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 너무 예쁘시다 진짜. 진짜 대박. 우와 와. 어 어? 다어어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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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어, 그거 아니 신고, 다른 신고부. 항상 닫 어. 있었는데. 어, 어? 아, 깨어났어 깨어났어. 아, 열쇠. 어 열쇠 어, 열쇠. 와 이쁘다. 와와 와. 일단 시크릿 넘버 분들이 너무너무 예쁘시고 어떤 옷을 입어도 다잘 어울리시는 것 같아서 너무 고맙고요. 맨 마지막에 열쇠 그거, 잠을 때 저번 뮤비 영상에서도 있었는데 이번에 열려있어서 깜짝 놀랐어요. 약이 너무 담겨있 항상 맨날 장비 입고 척척 척걸어요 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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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명한면저한고 싶습니다. 제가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아, 현재 비주얼까지 왔는데 아, 너무 좋으셔가지고 더 기대되고 더 열심히 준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저희가 이번에 시크릿 넘버 탭 8... 준비를 하는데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그럼 <�ás> 안녕 안녕 안녕